잠시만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의 핵심 이슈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정부의 새로운 부동산 대책 발표, 그 직전에 아주 이상한 현상이 있었죠. 바로 마이너스 통장 개설 열풍인데요. 이게 근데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당신의 자금 계획과도 직결될 수 있으니 네, 한번 귀 기울여 주시죠.
네, 정말 좀 흥미로운 현상이었어요. 그 10월 15일에 정부 부동산 규제 발표가 있었는데 이걸 코앞에 두고 갑자기 마이너스 통장 만들려는 사람들이 확 몰렸거든요.
갑자기 몰렸다니요. 그 어느 정도 규모였길래요?
이게 놀랍게도 발표 직전 단 3일입니다. 10월 13일부터 15일 사이요. 주요 시중은행 딱 두 곳에서만 새로 약정된 마이너스 통장 금액이 무려 911억 원이었어요.
네, 911억 원이요? 사흘 만에요? 와, 그 정도라니 진짜 엄청난 금액인데요.
그렇죠. 이게 평소랑 비교하면 얼마나 급증한 거냐면 은행별로 하루 평균 신규 약정액이 그 전달에는 한 104억 원 수준이었거든요.
네, 104억.
근데 이 기간에는 하루 평균 152억 원으로 껑충 뛴 겁니다. 뭐 계산해보면 45.6%나 폭증한 거죠.
와, 45.6%. 아니, 정말 대단한 속도네요. 근데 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려고 했던 걸까요? 뭔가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배경에는 역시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 예고가 있었습니다. 뭐 소셜미디어 이런 데서 대출 더 막히기 전에 마통 한도라도 최대한 받아놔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확 퍼졌어요.
아, 약간 불안감 같은 거군요.
그렇죠. 앞으로 집 살 때 돈 구하기 더 어려워질까 봐 미리 자금을 확보해두려는 그런 움직임이었죠.
아하, 약간 선수치기 같은 심리였군요. 규제 딱 시행되기 전에 미리 자금줄을 확보해두자. 이런 계산. 어쩐지 예전에도 비슷한 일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과거에 그 6.27 대책 때도 정말 비슷했죠. 그때도 어떤 은행은 마이너스 통장 신규 약정액이 하루 만에 막 16배 이렇게 치솟기도 했거든요.
16배요. 와.
네, 그래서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일단 규제 발표 전에 약정만 해두면 나중에 뭐 실제로 돈을 쓸 때는 규제를 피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추가로 신용대출 한도 자체가 줄어들까 봐 걱정도 했고요.
정부가 발표한 대책이 구체적으로 뭐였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서두른 건가요?
정부가 15일에 발표한 게 일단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줄이는 거였고요. 그리고 특히 신용대출 총액이 1억 원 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새로 집 사는 걸 1년간 제한하는 규제를 발표했어요.
아, 1억 넘는 신용대출 보유자.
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16일부터 시행에 딱 들어갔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조급해진 거죠. 추가적인 한도 축소까지 걱정하면서요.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다고요? 다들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은 모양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이번 사태의 진짜 핵심이에요.
시장에서는 대부분 그냥 신용대출 한도 자체를 더 줄이겠거니 이렇게 예상했는데 정부가 좀 다른 방식을 택했어요.
다른 방식이요?
네, 대출 한도를 추가로 막 깎는 대신에요. 대출을 이용한 주택 구매 거래 자체에 제한을 딱 걸어버린 거죠.
거래 자체에 제한을 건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게 더 중요한 건데요. 이 규제의 기준이 실제로 사용한 금액, 그러니까 대출 잔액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잔액이 아니라고요? 그럼 뭔데요?
미리 설정해둔 대출 한도, 그 한도 금액 자체가 기준이 됐다는 점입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럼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서 한도만 1억 원 남게 딱 받아놓고 실제로는 한 푼도 안 썼어도 규제 대상이 된다는 그런 말인가요, 지금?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마이너스 통장 한도 자체가 1억 원을 넘잖아요. 그러면 설령 돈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 규제 시행일인 16일 이전에 개설했더라도 그 개설 시점부터 그냥 1년간 신규 주택 구매가 막히게 된 겁니다.
와, 세상에. 이거 진짜 황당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분이 나중에 혹시 집 살 때 좀 보탰어야지 하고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넉넉하게 뭐 한 1억 5천만 원으로 늘려놓기만 했어요. 돈은 하나도 안 썼는데.
네, 그렇죠.
그래도 졸지에 1년간 주택 구매 자격이 그냥 막혀버린 상황이 된 거네요. 와, 이거 미리 큰 한도 받아둔 사람들한테는 정말 뼈아픈 결과가 됐겠네요.
그렇죠. 규제의 허점을 좀 피해보려고 했던 행동이 오히려 자기 발목을 잡는 뭐 그런 예상치 못한 덫이 되어버린 셈이죠.
정말 예상 밖의 결과네요. 미리 한도를 확보하려던 사람들이 오히려 이런 제약을 받게 된 건데, 근데 이렇게 특정 대출길이 막히면 사람들은 또 다른 방법을 찾거나 아니면 다른 어려움에 처하게 되지 않나요? 실제로 다른 급전 창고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맞아요. 다른 급전 창구들도 좀 위축되는 모습이에요. 대표적으로 그 카드론 있잖아요. 신용카드 회원들이 카드사에서 받는 소액 신용대출.
아, 네네. 카드론.
이 카드론 잔액도 4개월 연속으로 줄어서 작년 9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더라고요. 지난달 말 기준으로 보면 41조 8,375억 원인데 한 달 사이에 6,100억 원 넘게 감소했어요.
마이너스 통장도 그렇고 카드론 같은 급전 창구도 줄어들면 당장 자금이 필요한 실수요자들은 정말 막막하겠는데요. 특히나 현금 부자가 아닌 보통 사람들한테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바로 그 점이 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실수요자들의 어려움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즉 DSR 규제, 이 규제를 받지 않는 다른 상품으로 수요가 좀 옮겨갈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와요.
DSR 규제요. 아, 그 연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비율 따지는 거요. 그게 꽤 빡빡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규제가 상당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피할 수 있는 상품을 찾는 거죠.
DSR 규제를 피할 수 있는 상품이라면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예금담보대출입니다. 본인 예금을 담보로 받는 거니까요. DSR 규제에서 비교적 좀 자유롭죠.
아하, 내 돈 맡긴 걸 담보로 하니까.
네.
실제로 보면 5대 은행의 예금담보대출 잔액이 10월 초에 영업일 기준으로 딱 닷새 만에 지난달 전체 늘어난 폭의 43%만큼 확 늘었어요. 금액으로는 한 291억 원 정도요.
와, 닷새 만에 그렇게 늘었다고요? 확실히 규제를 피해서 자금 마련하려는 수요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14일 기준으로 벌써 6조 1,352억 원까지 늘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금융 규제만 강화하면 글쎄요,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금융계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금융계에서도 그런 지적이 계속 나옵니다. 물론 뭐 부동산 가격 급등은 잡아야 하는 게 맞지만 금융의 문턱만 계속 높이면 결국 현금이나 자산이 좀 부족한 서민, 중산층 실수요자들의 어려움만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우려죠. 자칫하면 선의의 피해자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설정 한도액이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오히려 1년 주택 구매 제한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왔다. 이게 핵심이네요.
네, 맞습니다. 규제를 예측할 때는 그 세부 기준까지 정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금융당국은 이 규제의 실효성 문제와 또 서민들의 자금 경색 문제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이 질문을 저희가 함께 곱씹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